공복 혈당 체크.
혈당 체크.
자, 70.
정상이네요. 네.
정상이시죠? 첫 번째 사례자는, 두 번째 사례자는 이분도 정상 90.
이분도 정상. 네, 정상. 네.
72, 90이면 엄청 낮은 거지.
네.
아, 국밥 뭐.
네. 아, 사운드 좋다.
아.
근데 국밥이 생각보다 혈당 진짜 많이 올라요.
국밥이?
네, 안 그럴 것 같죠?
자, 30분의 혈당.
맛있죠.
오!
아, 많이 올라간다.
어머머머.
야, 100이 증가한다고?
금방 172고.
와.
와, 많이.
자, 이제 고투카원을 섭취한 후에
자, 네. 과연 도움이 될까요?
바로 효력이 날까?
그거 진짜 궁금하다.
이제 30분 후.
30분 후에.
감소됐네.
사례자분 1번 경우에는 한 30 정도? 근데 사실은 식후 30분보다 식후 1시간이 정상인의 경우에는 혈당이 더 높거든요.
오. 아.
더 피크을 쳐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떨어졌다는 거는 드시고 효과를 보셨다고 봐도 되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아니, 그래도 실제로 도움이 된다니까 너무너무 신기한데 다들 영상 어떻게 보셨어요? 지금 보시고 난 다음에 약간 떨어진 거.
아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저도 저희 아버님이 당뇨로 해서 합병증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아우,
아, 그러니까 이게 남일 같지 않아.
그래서 저희 형제들도 항상 그 당뇨에 신경을 많이 써요.
겁나지.
맞아.
저도 뭐 그래서 항상 혈압계 갖고 다니고 그러면서 검사하는데 사실 만약에 이게 이렇게 사실이라 그러면 저도 식전에 이 고투카원을 먹으면 아무래도 예방 차원에서도 그렇고 훨씬 도움이 될 것 같네.
그럼 예방되지 않을까?
네?
식전에 먹어요?
사실은 뭐 식전에 먹는 게 더 낫죠.
아, 식전에.
그쵸. 예, 식전에.
예.
예.
아, 식전에.
근데 식전에 먹는 걸 깜빡하셨으면 식후라도 안
응, 응.
음, 음.
드시는 것보다는
그거보단 낫다.
응.
훨씬 나으시고요.
아.
응.
이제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고투카원은 탄수화물 섭취 후에 이 식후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 건강한 한국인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한번 진행해 봤어요.
네.
한 그룹에는 이제 빵과 설탕을 먹기 전에 고투카원 500mg을 섭취하게 했더니 그렇지 않은 그룹하고 비교를 했었을 때 이제 식후 혈당이 설탕의 경우에는 약 13%, 빵의 경우에는 약 11% 이 식후 혈당이 감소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음. 아.